네, 이주민들의 다양한 시선을 통해 차별이 아닌 차이를 바라보고 인정하는 다수의견 시간입니다. 앞서 나의 이웃에서도 명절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자신의 고국과 친정을 떠올리는 결혼 이주민들 많으시겠죠. 오늘 다정다감에서는 최근 친정을 방문한 두 분의 이주 여성 모시고 친정 나들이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은 친정에 언제, 뭐 어떤 일정으로 다녀오신 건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삼 년 만에 이천십구 년 구월 달에 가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에 돌아왔거든요.
네.
고향에 오랫동안 못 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조금 긴 시간에 그 쉬는 시간을 잡혀서 이번에 육아휴직을 들어서 다녀왔습니다.
음.
고향은 다시켄트에서 네 시간 떨어져 있는 안디잔이라는 도시이고요. 그 우즈베키스탄에서 하나밖에 없는 공, 자동차 공장이 있어서 유명합니다.
어, 네.
네, 저는 매년마다 이제 다녀왔지만 작년 구월 달에는 이제 일주일 짧게 다녀왔습니다. 이제 저희 외할머니가 이제 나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까 저를 많이 보고, 싶- 보고 싶어 하시고 해서 이제 이번에는 짧게 일주일 동안 다녀오는데 이제 저희 친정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지역은 수도인 울란바토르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차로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거리에 가축을 키우면서 네, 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일주일 아주 짧은 휴가를 다녀오셨는데 소이바 씨 같은 경우에는 한 삼 년 만에 친정을 다녀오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뭐 가보니까 어떠셨나요?
이번에는 제가 오랫동안 안- 못 갔다가 다, 다녀왔잖아요. 처음에는 제 공항에서 막 그 내리자마자 뭔가 다른 나라에 여행, 여행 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뭔가 낯설고 이제 공항에서 저의 고향 안디잔으로 들어와 들어오는데 뭔가 예전에 없던 건물들이 지어져 있고 예전에 없던 가게들이나 그런 식당들이 많이 생겨서 처음에는 뭔가 낯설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음, 예전을 비해서 또 사람들도 주변 아니면 친구분들도 많이 또 바빠졌고 뭔가 가정도 생기고 직장도 생기니까 어, 그곳을 인해서 다들 뭔가 성장하고 많이 발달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사실 삼 년이면 환경이 바뀌기에는 뭐 짧은 시간이라 할 수 있는데 많이 변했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이제 한국에서 다른 문화 속에서 살다가 이제 고향에 가, 다, 다녀오다 보니까 뭔가 문화도 뭔가 이제 아, 이거, 이거 뭐였지?
음.
그러면서 많이 까먹은 그런 것들도 있었고, 아니, 새로워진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음. 네.
아, 이거, 어, 예전에는 이런 거, 이게 아니었는데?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삼 년 동안 한국 생활 정말 열심히 <laughs> 하셨나 봅니다. 네, 음, 문근토울 씨는 거의 해마다 친정에 가신다고는 하셨는데 그래도 한국에 오신 직후에는 한 사, 오 년 동안 못 가셨다고요.
네, 네, 네,
네, 그때 처음에 몽골을 돌아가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네, 네. 아, 제가 이제 사, 오 년 살다가 오랜만에 들어가니까 공항에서부터 이제 원래는 몽골에는 이제 높은 건물이 많이 없었어요.
네.
근데 제가 사, 오년마다 가, 사, 오 년 만에 가니까 이제 공항에서부터 이렇게 길가 옆으로 아파트들이 쭉 들어서 있고, 그리고 수도에도 높은 건물들이 되게, 되게 많이 들어서 있더라고요.
음.
마-, 우즈베크처럼 마찬가지로 새로운 가게들도 되게 많이 생겼고, 그리고 한국 대형마트가 몇 군데 군데 생겼더라고요.
어. 아.
네, 그래서 되게 그거 신기했습니다.
네.
네.
대형마트까지 들어서려면 한국 사람들이 좀 살고 있다는 건가요?
네, 네, 많이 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한국, 몽골도 이제 한국 음식이나 한국 물건을 되게 좋아하고 하고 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인지 대형마트가 한 세네 군데나 들어서 있더라고요.
음. 오, 그래요.
네, 네.
저는 좀 궁금한 게 두 분은 이제 모국에 돌아갈 때 한국에서 어떤 걸 <laughs> 챙겨서 가시나요?
네. 저는 대부분은 그 예전에는 이제 한국의 라면이나 아니면은 김 같은 거 그쪽에서 이제 없어서 많이 없어서 많이 챙겨 간, 갔었는데 요즘은 이제 본국에서도 한국 분들도 사업도 많이 하고 한국 제품만 파는 가게들도 많이 생겨서 먹는 거보다는 선물용으로 화장품 그리고 이제 어머님이나 아니면은 친척들한테는 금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인기 있는 그런 선물들을 많이 가져가는 편입니다.
어. 음. 음. 네. 뭉근토울 씨는요?
아, 저는 처음에는 갈 때 이제 여기서 김치, 김치를 처음에 되게 많이 가져, 가져가고 했었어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친정 부모님 선물로 화장품이나 홍삼, 그리고 종합 비타민도 되게 많이 가져가요.
음.
그리고 옷이 되게 한국의 원단이 되게 좋아서 되게 좋다는 얘기 많이 해서, 그리고 부모님 옷, 선물, 선물로 옷도 사드리고 해서 옷이랑 김치랑 그리고 화장품 이런 거 많이 가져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치는 포장하기 되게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붙이고 치매다 붙이고 하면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가져가거든요. 한 번에 갈 때.
아, 네네.
왜냐면 몽골에서 이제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같이 반찬으로 먹을 거 없어서 이제 김치랑 같이 먹으면 되게 소화도 잘 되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김치를 되게 많이 가져가시고, 친정 부모님도 김치 되게 좋아하고 하니까.
아. 아, 잘 드세요?
네네네. 잘 먹고 하니까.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담아주는 이제 김치를 되게 좋아해요.
아, <laughs> 네네.
맛있다고. 네. 네네.
두 분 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예전과 비교해서 한국 음식점, 마트 등이 많이 생겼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나라에서 한국의 이미지가 또 궁금한데 한국으로 결혼해서 한국에서 생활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한국 사람하고는 결혼한다고 해서는 처음에는 너무 아, 좋은 대로 시집을 갔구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 반, 반응이 처음에는 좋았었는데 그리고 이제 한국의 이 겨, 국제 결혼을 하고 이민간 여-, 이민간 여성들 중에서는 잘 사는 분들도 계시고 그 거기다 이제 이혼하고 다시 돌아온 사람들도 계시잖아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반응이 좋았다가 그 이혼한 사람들이 생긴 후에는 이제 또 바, 반응이 안 좋아지다가 지금은 이제 요즘은 또 그 결혼 업체뿐만 아니라 소개로 아니면 유학 온 사람들도 되게 유학생들도 많고 여기서 유학 생활을 하면서 연애를 하시고 본인들이 이제 결혼을 결정해서 결혼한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요즘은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도 한국 남성뿐만 아니라 어, 터키 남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민족이 되게 많거든요.
음. 네.
백삼십 넘게 민족 사람들이 같이 어울리면서 사, 살기 때문에 다른 민족 사람들하고도 결혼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하고 결혼했다고 아니면 특히 한국 분하고 결혼했다고 해서는 그렇게 안 좋은 반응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제 결혼 자체가 한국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보편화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네. 문근토 씨는 좀 어떤 인식인가요, 주변에서?
네. 몽골에서는 한 이천 년도 초반에는 이제 몽골 여성이 한국 남성하고 결혼한다고 하면 되게 안 좋게 보고 했었어요.
어.
왜냐면 그때는 결혼 업체를 통해서 만나고 해서 그때는 문화 차이도, 문화 차이도 있고 성격 차이도 있고 해서 되게 안 좋게 보고, 그리고 그때 결혼한 여성들이 이혼한 여성도 많고 해서 되게 처음에는 되게 안 좋았었는데 한 이천십 년도 이후로는 이제 소개로 만나거나 아니면 여행, 연애하다가 만나는 사람이 되게 많아져서 그리고 이미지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럼 지금은 괜찮은 편인가요?
네네네.
음, 네. 이번에는 친정 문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보통 여성들에게 친정은 이 마음의 고향 같은 곳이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두 분은 자주 방문하지는 못합니다. 어, 각자 나라에서의 친정 문화는 어떤가요?
음, 우즈베키스탄 이제 저의 친정집 같은 경우에는 그 남동생이 둘 있습니다. 이번에 갔는데 남동생이 큰동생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하고 이제 이십 대 저하고 동갑인 여성하고 결혼했는데 집에서 그 여성 이제 이십 대 여성 한 명이 더 생기니까 좋더라고요.
네.
이제 한국에서는 시누이들이 있지만 같이 시누이나 올케 사이가 친구처럼 지낼 수는 없잖아요. 한국에서는. 우즈벡에서는 쇼핑도 같이 하고 요리도 같이 하고 아이들 놀아주거나 아니면 집안일도 같이 하면서 좋았습니다.
음. 네, 정말 친구같이 지내나 봐요.
네.
음, 네.
네, 한국에서는 진, 그 올케하고 아니면 시누이하고는 이렇게 많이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각각 다 바쁘니까 이제
음, 네. 네. 몽골은 어떤 편인가요?
아, 몽골에서는 참모님하고 사위 문화라고 하면 몽골에서는 사위가 사위기도 하고 아들이기도 해요.
네.
근데 우리 신랑은 이제 지금도 이제 우리 부모님을 되게 어려워하세요. 왜냐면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이제 친정 방문하면 한 삼 박 사 일 동안은 놀다가 먹고 네, 편하게 쉬다가 손님처럼 그냥 대접받고 왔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우리 채보는, 동생 남편 채보는 이제 가면 이제 우리 친정 부모님처럼 가깝게 살아요. 그래서 이제 어려운 일 있으면 도와주고 와서도 뭐 이것저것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이제 우리 엄마한테 와서도 맛있는 것도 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 몽골에서는 네.
음. 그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처가와 화장실은 멀수록 좋다.
네.
네, 뭐 좀 옛날 말인 것 같긴 하지만 어, 각자의 나라에서도 이런 친정, 뭐 가족 관련 속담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한국하고는 좀 반대인 것 같습니다. 그 저 친정집하고는 그 시댁보다는 자주 가는 편이고 그 결혼한 후에도 여성이 친정집에 자주를 방문을 자주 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그 여자가 주, 시집을 가고 임신하고 이제 출산하잖아요. 출산 후에는 그 산후조리를 친정집에서 합니다. 사십 일 동안 산후조리하면서 어, 친정 어머님한테 아니면 언니들이 있으면 언니들한테는 그 육아에 대해서 정보도 많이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맞벌이, 맞벌이 부부이면은 특히 이후에도 그 친정집에서는 도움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음. 아. 음, 네. 몽골은요?
네, 몽골은 이제 산과 물이 가까울수록 좋다, 친정과 시댁이 멀수록 좋다는 속담이 있거든요.
어, 네.
왜냐면 이제 몽골 시골에서는 가축을 키우고 살다 보니까 산과 물이 이제 가까우면 가축을 키우기 좋고, 그리고 시댁과 친정이 멀, 멀수록 좋다는 얘기가 가까우면 자주 싸움도 나고 하니까, 그리고 몽골은 시댁, 뭐 이제 시집 가면 너무 멀리 떨어지는 곳에도 시집 가기도 하니까, 그래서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도 하고, 그것 때문에 그런 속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럼 요즘도 그런 추세인가요? 뭐 가족끼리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고 자주 안 보고 그래요?
아니요, 요즘은, 요즘은 달, 많이 달라졌어요.
네.
예전에는 그랬었는데 요즘은 거의 가깝게 살거나 바로 옆에서 이렇게 살기도 했는데, 또 우즈벡하고도 마찬가지고 이제 산후조리도 이제 부모님 집에, 친정 부모님 집에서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도 육아도 이제 도움도 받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뭐 가까이 지내는 거는 다 음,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한국 생활 하면서 친정과 뭐 친정 부모님 그리울 때 물론 많겠지만 어떨 때가 좀 가장 많이 생각나세요?
네.
친정 부모님이나 친정 집은요, 이제 기쁜 일이 있을 때나 아니면 슬픈 일이 있을 때는 부모님이 가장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음.
근데 그렇지만 이제 특히 저는 우리 부모님 생신 때 이제 다른 가정들을 보면은 저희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생신 때는 이제 손주 손자들이 와서 축하도 해드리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부모님도 저희 아이들을 너무 보고 싶어 하는데 저희가 멀다 보니까 가서 매, 매년 매번 이제 챙겨드리지도 못하니까 그 부분이 좀 아쉽고 이제 그때는 많이 가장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몽골에는 이제 명절 때 되게 많이 생각이 나죠.
뭉근돌 씨? 음.
이제 설날이 몽골에는 되게 큰 명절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친척 식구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해 먹고 그리고 저녁에 이제 조카들하고 몽골 전통놀이도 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때 되게 고향 생각이 되게 많이 납니다.
음. 음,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뭐 몽골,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다른 곳의 친정 문화나 그곳 분위기는 어떤지 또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많은 결혼 이주민들이 잠시마나 친정에 다녀온 기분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